8페이지 펴시고, 어차피 포물선이 2차 곡선이니까 직선은 1차란 말이야. 1차와 2차가 만나는 걸 기준으로 판단을 해줘야 되니까 그림으로부터 안 만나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서 해가 없는 거고, 접하면 판별식이 0이어서 해가 하나가 나오는 거고, 두 점에서 만나면 연립방정식에서 판별식이 0보다 커서 근이 두 개가 된다. 그거를 기울기를 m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y절편을 k라고 잡아서 판별식을 이용해서 식을 정리한 결과가 뭐다? 밑에 나오는 공식이야. 밑에 나오는 공식은 다 중요한 공식이니까 외워줘야 돼. Y제곱 equal 4px일 때는 y equal mx 플러스 n분의 p 뭘로 쓴다? 판별식이 0인 걸 이용해서 쓴 거야. 그 다음에 y equal mx 마이너스 m제곱 p 얘도 똑같은 건데 판별식을 이용해서 정리한 공식이다. 그때 주어진 포물선의 모양이 좌우로 그림이 그려질 때는 얘, 그 다음 위아래로 그림이 그려질 때는 얘. 그러니까 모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얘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뭐라고? 판별식을 이용하는 것밖에 없어. 판별식을 이용하는 건데 y절편을 암기하고 계셔야 된다. 외워서 들어가는 거고. 접점이 주어졌을 때 모양이 있네. 접점이 주어지면 항상 뭐가 된다? 제곱 대신에는 x1x 들어가는 거고, 1차식 대신에는 절반 2분의 y 더하기 y야. 그러니까 위의 점이야. 접점이 나오면, 접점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은 y제곱 자리에는 y1y, x의 1차 대신에는 절반씩 들어간다. 제곱 대신에는 반씩 들어가는 거고 1차식 대신에도 반씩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반씩 들어간다. 참고적으로 이것도 있지. x-a의 제곱 대신에는 뭐가 들어가? 한 번은 x자리에 x1을 써주고 그 다음 x-a를 써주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 y-b의 제곱 대신에는 뭐가 들어가? Y1-b 한번 써주고 그 다음 y-b를 써주면 접점이 주어질 때 공식은 정해져 있어. 접점은 그 x에 대한 식에다가 주어져 있는 2차 곡선의 x와 y에 대한 식에다가 제곱 대신에는 반씩 x1x, y1y 들어가고 1차식 대신에도 반씩 2분의 x 더하기 x1 이게 반씩 들어가고, 그 다음 완전 제곱 대신에도 마찬가지 반씩, 한 번은 x자리에 x1 들어가고 한 번은 y자리에 y1 들어가고, 그렇게 나누어서 들어가는 게 요게 공식이다 라는 거. 이따 관계된 문제 나오면 다시 한번 거기서 설명을 해주고, 당연히 여기서 또 외워야 되는 게 있네. 원에서도 이거 고1 때 배운 거야. 원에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당연히 외우고 계신다. 요거 기울기 m일 때, 이거는 여기서 나오는 것보다는 어디서 나오는 게 더 좋겠어?
타원에서 나오는 게 더 좋아. 왜? 타원에서 있는 모양과 거의 흡사하거든. 그래서 타원 쪽에서 나오는 게 맞는데 미리 나왔으니까 체크를 해줘. 왜? 이미 외워져 있어야 되는 거야. 오늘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이미 외워져 있고 모르고 있어서는 안 되는 공식이거든. 이미 알고 있어야 되는 공식인데 옛날에 배운 걸 까먹었어. 항상 그래. 공부를 하는 이유는 이해를 못할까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고. 그럼 니네 학교 전교 1등, 2등 뭐 서울대 갈 놈들이 몰라가지고 맨날 공부하냐고. 아니라고. 다 안다고. 아는데도 공부한다고. 왜? 시험 볼 때 빠르고 정확하게 실수 없이 풀기 위해서. 그래서 공부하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어떠냐고. 조금만 알면 안 해도 되는 줄 알잖아. 조금만 알면 안 해도 되는 줄 알고 안 해놨다가 나중에 시험 보면 이거 아는 것 같은데 틀리고, 아는 것 같은데 틀리고, 아는 것 같은데 틀리고 그 지랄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또 재수해야 되는 거고. 그지? 그거를 극복을 하라고. 2학년 때, 3학년 때 극복을 해야 돼. 안다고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알아도 하는 거야. 알아도. 알아도 반복하면서 다시 점검하면서 다시 보면서 아는데 다시 확인하는 거라고. 몰라서 확인하는 거는 그건 공부가 아니라 그냥 배우는 거야. 그냥. 알겠지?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야. 알아도 다시 보고 알아도 다시 보는 거야. 그럼 보면은 이제 뭐 선생님 정리시키는 거 보면 보는 즉시 다 아는 내용이야. 이게 이제 공부가 돼가고 있는 거고, 봤더니 내가 왜 이걸 썼어? 이게 뭔 얘기야? 아, 그러고 보고 있어. 그럼 공부가 안 되고 있는 거야, 그거는. 알겠지? 그러니까 안다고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알면서 하는 거야, 알면서. 자꾸 얘기하는데. 맨날 얘기하잖아. 메시나 호날두가 볼을 찰 줄 몰라서 맨날 걔네들이 훈련하고, 골을 못 넣어서 맨날 골 넣는 연습하고, 뭐 전술 이해 못 해가지고 감독이 지시하는 거 맞춰서 다시 그 훈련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 다 할 줄 알아. 세계에서 최고로 잘해도 감독한테 지시받으면서 다시 또 연습한다고. 못해서 하냐고. 아니라고. 최고인데도 한다고. 그래야지 유지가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최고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맨날 어떻게 하는지 모르고 맨날 쫓아가기 바쁜 거지. 그냥 맨날 잊어버리고 다시 하고 잊어버리고 다시 하고. 그걸 고쳐. 알아도 다시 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 있는 거 다 알아야 돼. 몰라? 말도 안 되는 거고 다 알아야 되는 기초 공식들이야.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내용은 어디에서 2차 곡선, 2차 곡선 전체에서 쓰는 거야. 2차 곡선 전체에서. 2차 곡선, 그러니까 이제 포물선, 타원, 원, 쌍곡선 다 쓰는 거니까 어차피 나중에 또 나올 거거든. 또 나오는데 이미 알고 있어야 돼. 알겠지? 외워져 있는 공식들이다. 좀 선생님 세게 얘기했는데 세게 알아야 돼. 이건 다. 됐고, 외웠다라는 가정하에서 이제 문제로 갈 거야. 외웠다라는 가정하에서 쭉 넘어가셔서 문제로 갈게. 페이지 13페이지 문제로 갈게.
앞에 거는 쉬워. 공식 쓴 거 그대로 쓰는 거니까 그냥 쓰는 연습만 하면 돼. 유형 5번은 이미 앞에서 얘기한 거네. 판별식을 이용해도 되고 판별식 이용하기 싫으면 뭐 한다? 공식 쓰면 더 좋다. 20번에 해당하는 거는 그냥 공식 쓰는 게 더 좋아. 공식으로 써주는데 만나도록이야. 판별식을 쓰는 게 맞는데 만나도록이야. 공식부터 하지 말고 판별식 쓰는 거부터 먼저 보여줄게. 원래 20번을 푸는 방법은 판별식을 이용해서 뭐가 된다? 첫 번째 푸는 방법은 직선에 해당하는 거를 뭐 해줘? 대입해줘. 대입해서 판별식이 만난다 라고 돼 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얘기하면 판별식을 쓴 거고, 판별식을 공식으로 만들어준 게 뭐라고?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공식이거든. 그러니까 그걸 이용하면 그림 대충 그리는 거야. 그림 대충 그리면 얘야. 그럼 접하는 거 기울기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지. 접하는 거 마이너스 1일 때 K값 나오겠지. 그보다 올라가면 답이니까 일단 공식 그림 살짝 그려보고 공식을 써주면 K값에 해당하는 게 언제 만난다? 공식이지. Y제곱 equal 4px 형태는 K값 y절편이 얼마일 때냐면은 n분의 p였잖아. N분의 p, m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1분의 p에 해당하는 값이 얼마? 1일 때가 이게 만나는데 그 y절편에서 위로 올라가면 만나니까 k값도 올라간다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최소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인 게 바로 공식으로 보여. 그럼 판별식 쓸 필요 있어 없어? 없지. 그럼 판별식 쓰고 있어. 그럼 뭐 한 거야? 공부를 안 하는 거지. 기억해야 될 걸 기억 못하고 문제만 풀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고. 얘는 그냥 공식 써서 답만 쓰고 넘어가면 돼. 근데 이제 판별식, 원리적으로 푸는 것도 좋아. 좋은데 배웠으면 배운 걸 이용하면서 공부를 하는 게 그게 느리는 거라 이거야. 그래서 그림 그려보면 답이 바로 보이는 거고. 21번도 마찬가지 뭐 해줘? 두 가지야. 두 가지 판별식이 0보다 작다 해서 안 만나는 거. 두 점에서 만날 때네. 근데 이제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아닌 거잖아. 아닌 거니까 판별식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돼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에 해당하는 거 공식 쓰는데 공식만 쓰면 헷갈리니까 그림을 좀 플러스해서 찾아주면 답이 바로 보이는 구조가 될 거다. 근데 답을 계산할 필요가 없어. 이건 찍어도 돼. 왜? 두 점에서 만날 때가 될 수 없는 거야. 그럼 그림 그려보면 여기 4px 해주면은 y제곱 equal 4px는 그림이 이런 형태잖아. 그림이 방금 위에서 그린 거랑 똑같은 형태잖아. 근데 기울기가 얼마인 걸 그리면 돼? 1인 걸 그리면 돼. 1인 걸 그려서 접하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잖아. 그럼 위로 올라가면 안 돼. 위로 올라가는 건 다 안 돼. 그러니까 거기서 당연히 뭐가 돼? 제일 큰 값은 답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제일 큰 건 무조건 답이 안 되는 거야. 볼 필요 없이. 그럼 답이 그냥 바로 보이는 거야. 얼마? 3분의 1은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답만 찍어도 돼.
다음 22번 보시면 만나지 않을 때야. 아유, 뭐 마찬가지 판별식 이용해서 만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해도 되고, 두 번째 기울기가 m인데 거기 쟤가 3이야. 그러면 기울기가 모르는 상태에서 저게 언제 안 만나는지 n값을 찾아주는 거지. 그럼 이제 모르겠으니까 그림을 좀 그려봐. 그림을 그려보면 얘에 해당하는 거는 y제곱 equal 뭐가 되냐면은 4px니까 왼쪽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구조고 0,3이 여기 있네. 기울기가 양수는 무조건 만나니까 기울기가 음수인 상황에서만 접하는 구조가 된다. 그러니까 기울기 음수인 걸로 얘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으니까 양수는 무조건 다 만나. 그림상으로. 그러니까 그림상으로 뭐가 되는 걸로 여기 음수가 되는 걸로 이렇게 접하는 기울기가 있을 거다. 접하는 기울기가 있을 거고 그때 값을 찾아주면 되니까 n값은 필요 없고 뭐 3에 해당하는 값이 뭐였어? N분의 p였잖아. 아까 n분의 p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야? 마이너스 2일 때가 딱 구하는 값이야. 그러면 내가 구하는 거는 m 값에 해당하는 게 얼마일 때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 그걸 기준으로 내려오면 만나고 안 만나려면 뭐가 돼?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럼 m에 해당하는 게 저거를 기준으로 m에 대한 값이 뭐가 된다? 안 만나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2보다 더 낮아지면 그림상으로 안 만나는구나. 그러니까 결론은 접하는 때 공식일 때가 기준이 되는 거고 그걸 그림 그려서 그보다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그걸 판단해주면 답은 그냥 그림에서 공식으로 넘어가서 답만 쓸 수 있어. 근데 판별식으로 해주면 뭐 답은 나오겠고, 판별식 좋은 사람은 판별식 열심히 써. 선생님들 약속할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수학을 잘하기가 힘들어. 왜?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효율적이지 못하니까 뭐가 문제야? 평상시 공부할 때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시험 볼 때도 많이 걸리고 시간만 투자하는 거고 결과는 맨날 안 나오니까 수학이 짜증나겠지. 그러니까 공부를 하기 싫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악순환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선순환으로 바꿔야 돼. 수학 공부를 선순환으로 바꾸려면 빠르고 쉽게 간단하게 푸는 걸 자꾸 찾아줘야 돼. 그래야지 고등학교 수학이 쉬워지는 거야. 안 그러면 계속 어려워져. 됐고, 23번은 판별식 써도 되고, 23번도 마찬가지 판별식을 이용해도 되고, 판별식 이용하는 게 얘는 더 좋고, 얘는 공식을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왜 안 돼? 포물선이 이동했단 말이야. 포물선이 이동했으니까 그럼 공식도 어떻게 해야 돼? 같이 이동시키면 돼. 그러니까 거기까지 생각할 수 있으면 해도 돼. 근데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판별식 이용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고 공식에 해당하는 걸 쓰려면 공식을 이용하고 싶다면 뭐다? 평행이동을 고려해야 되는데 평행이동을 고려하는 건데 요거는 조금 평행이동까지 생각해서 문제 푸는 게 오히려 더 복잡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판별식 이용하는 게 조금 더 나아. 알겠지? 또 기울기의 모양도 안 맞아. 기울기가 또 마이너스 n분의 1로 기울기도 지저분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모로 그냥 풀기는 조금 별로 좋지는 않다. 판별식이 오히려 더 편하다. 뭐 그렇게 보실 수 있으면 더욱 좋겠고. 그 다음 유형 6번 공식 쓰는 거네. 왼쪽은 이제 판별식 쓰는 것만 얘기하고 유형 6번은 이제 공식 쓰는 거. 둘 다 가능하니까 둘 다 공식 쓰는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 24번에 해당하는 건 공식 쓰는 연습이니까 공식 외운 거 때려 넣으란 얘기야. 때려 넣어서 답을 고르시면 되겠고, 25번도 공식 써서 때려 넣어서 풀면 되고, 26번도 공식 외우셔서 때려 넣으면 되고, 다 공식 외워서 푸는 문제니까 너희들이 연습하기에 충분한 문제들이고, 27번 쓰면은 얘도 공식 쓸 거야. 기울기가 2분의 1이니까 p값에 해당하는 건 지금 현재 얼마야? 4야. 그러니까 y equal mx 2분의 1 x에다가 플러스 m분의 p야. m 2분의 1분의 p에 해당하는 값 4 써주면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고, x절편 y절편 찾아서 면적 계산해주면 뭐 구하는 거 아주 손쉽게 찾으실 수 있더라. 뭐 쉬운 얘기고, 유형 7번 이미 앞에서 설명한 거네. 이 접점이 주어질 때는 접선 원래식에다가 원래 포물선 식에다가 x제곱짜리 x1x, y제곱짜리 y1y, 1차식 대신에는 2분의 x 더하기 x1, 1차식 y 대신에는 2분의 y 더하기 y1. 혹시 완전 제곱꼴이 나오면 하나씩 잘라서 넣어주면 된다. 요게 공식이니까 그거 가지고 열심히 쓰는 연습해라. 문제 자체는 간단하지. 28번 공식 쓰는 연습하시고, 29번 공식 쓰는 연습 바로 하는 거네. 공식 써주면 뭐다? y제곱짜리에 y1, y 써주고, 4x제곱, x의 1차 x 대신에 2분의 x 더하기 x1 써주면 얘가 접선 방정식이고, 얘랑 어디까지의 거리, 초점이니까 초점에 해당하는 거는 얼마야? 1,0이 되는 것이. 그럼 얘를 정리해서 4, 4 지우고 2 넘겨서 얘네들의 거리 써서 공식 구해주면 구하는 답이 바로 나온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은 이과인데 모르면 안 되겠지. 안 써도 되지? 써달라고 하는 사람은 개인적으로 와서 써달라고 하는데 대신 한 대 맞고 해. 알았지? 잘 써보시고. 그 다음 유형 8번 가보시면, 유형 8번 보면 밖에서 넣는 거네. 밖에서 넣는 거는 원에서랑 똑같아. 접점을 가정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뭐다? 기울기를 가정해서 문제를 풀어도 되고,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는 거야. 1번하고 2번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문제 푸는데 뭐가 더 좋냐? 그런 건 없어. 이 둘 다 똑같이 좋아. 좋은데 선생님 개인적으로 나는 그 뭐지? 기울기를 가정해서 푸는 걸 더 좋아해. 근데 이제 기울기를 가정하는 게 좀 싫은 사람들은 접점을 가정해서 문제 풀어도 전혀 지장 없다. 뭐 공식 이것도 어차피 원에서 했던 내용들이랑 고1 때 문제들이 그냥 똑같이 비슷하게 나오는 거니까 30번부터 하나하나 해보면 밖에 점에서, 밖에 점이야. 저기서 넣었을 때 기울기를 구하는 거야. 기울기에서 동그라미 쳐놔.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뭐가 더 좋아? 기울기를 이용하는 공식이 훨씬 더 좋겠지. 그러니까 밖에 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이라고 잡아주면 y equal 뭐가 된다? y-2 equal m에다가 그 다음에 x 플러스 2가 되겠지. 얘를 정리하면 y equal mx에다가 뒤에 있는 게 플러스 2m 마이너스 얼마? 플러스 2가 되겠지. 얘가 공식이야. 공식이니까 거기 p값 얼마야? 1이니까 m분의 p, m분의 p값 얼마야? 1이다 하면 뭐다? m값 바로 보인다. 그럼 m값 바로 보이니까 이항시켜서 m 이거 여기 있는 부분 계산해주면 2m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m 마이너스 1 equal 0이 m을 곱하기 m을 했을 때 m에 대한 방정식이 되겠지. 그럼 두 근의 합에 해당하는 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로 끝나는 거야. 근과 계수의 관계로 끝내면 돼. 더 할 필요 없어. 그러니까 저걸로 바로 끝나는데 뻘짓거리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지. 공식이 그러니까 어때? 더 빠른 거지. 그러니까 판별식 이용하는 거는 거의 없다. 왜? 판별식 이용한 게 공식이니까. 31번 해당하는 것도 보시면 31번에 해당하는 것도 보시면 저기에 접하고 저점을 지난다. 그러면은 다른 방법으로 해줄게. 그러니까 첫 번째 위에처럼 공식을 이용해도 상관없고, 두 번째 접점을 이용하는 건 얘기 안 해줬으니까 두 번째 접점을 이용하는 걸로 해줄게. 접점에 해당하는 거를 가정해서 접점 해당하는 거를 x1하고 y1으로 가정하자. 가정해주고, 가정해서 쟤를 접근해주면 접선식에 해당하는 게, 뭐다? y제곱 y1 y 넣어주고 8이니까 4에다가 x 플러스 x1이다. 얘가 어딜 지난다? 마이너스 1, 얼마 x좌표가 마이너스 1, y좌표가 1을 지난다지. 그러니까 y1 equal 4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x1에 해당하는 게 얘가 첫 번째 식이고, 두 번째 식은 거기 타원에다 넣어가지고 y1의 전체 제곱 이퀄 그 다음 8x1에 해당하는 게 얘가 뭐가 돼? 두 번째 식이지. 얘네들을 뭐 해주는 거야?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거야. 연립방정식 풀으면 x1하고 y1이 2차니까 근이 두 개가 나오겠지. 그럼 점 나온 다음에 접선식에다 넣으면 답인데 별로 안 좋아. 그러면 이제 x1하고 y1을 이용해서 문제 풀 때 유리한 문제가 있어. 언제다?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좋아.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바로바로 답이 딱딱 나오거든. 그러면 기울기를 가정하는 것보다 더 빨리 나와. 더 빨리 나오는데 그게 아닐 때는 별로 안 좋아. 연립방정식 푸는데 인수분해도 잘 안 되고 막 복잡하게 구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아. 그래서 저렇게 연립방정식 풀어서 직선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1,a 넣어서 다 구해주면 되겠지. 시간은 좀 많이 걸려. 참으시고 열심히 계산해라. 뭐 그 정도 얘기고. 32번은 쉬우니까 니네들 해. 뭐 이런 거 틀리면 뭐 쳐맞고 다시 하면 되지 뭐, 그치? 됐고 뒤에 것도 넘어갈게. 뒤에 문제 저기다 써줬지? 써줬는데 여기다도 표시는 해줄게. 쭉 넘어가서 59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62번 풀어보시고 66번, 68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